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달 양자리 분들의 한 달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자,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달 양자리 분들의 한 달 운세이신데요. 자, 첫 장에 나오는 양자리 분들, 나 자신을 생각하는 카드가 검사인 십 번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뭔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뭔가 건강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아프다는 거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일적인 부분에서 일이 많아서 힘든 거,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힘든 거, 어, 이런 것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상황적으로 봤을 때는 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도 얘기를 할 수 있고, 건강상의 어떤 어려움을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양자리 분들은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운 어떤 상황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금전은 나에게서 조금 멀어지는 그런 금전 상황이 나왔어요. 그래서, 음, 이번 달에 이번 달에 뭔가 채워놓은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채워놓은 것들이 나를 떠나는 그런 상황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자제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번 달에는 약간의 휴식기를 가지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휴식을 가지시는 게 앞으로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카드거든요. 지금 휴식기를 갖는다고 해도 마음이 조급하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휴식이 휴식이 아닌 계획을 잡는 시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거는 내가 상황적으로 강제적으로 휴식을 당하는 상황이라서 내가 원하지 않아도 무언가를 할 수 없어서 쉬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공부하는 자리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라고 한다면, 공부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음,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더 이상 무언가를 도전해 볼 수 없는 상황, 공부를 더 이끌어, 이끌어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쉬어가는 타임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가정 있으신 분들, 그리고 가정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부모님과의 관계는 나쁘지 않고 뭐 안정적인 출발 시작 이런 게 나오는데, 가족관계니까 출발 시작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가는, 서로를 좀 더 믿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한 달 동안 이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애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양자리 분들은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있으시다고 한다면 누군가 새로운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또 더 만나실 수가 있는 그런 카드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어, 연애를 하는 동안에 뭔가 다른 일이 있어서 연애하는 그 상황과 다른 일들 두 개를 놓지 못하고 되게 힘들게 같이 이어나가는 그런 상황들을 보실 수 있는 게 이 카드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뭔가 답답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네요. 소화가 잘 안 된다던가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던가 손발이 차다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원래 조금 소화력이 약하시거나 배변 활동에 무리가 계신 분들은 이 십일월 달은 그런 걸로 조금 답답한 상황이 이어질 것 같으니까 배변, 소화, 그리고 순환 이런 계통에 힘드신 분들은 조금 더 챙겨보셔야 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결혼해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은 언쟁, 말로 인한 언쟁 같은 거는 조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히 아주 심각하거나 문제적 상황이 벌어지는 건 아닌데 내가 조금 고집을 피워서 그런 거거든요. 원래 양자리 분들이 고집이 좀 강한 편인데 고집을 부림으로 인해서 배우자와 이런 트러블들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요걸로 봐서는 배우자 당사자도 그렇게 고집이 약한 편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보고, 어, 말로 싸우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조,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고, 만약에 나를 기준으로 배우자가 뭔가 시험을 본다던가 승진을 해야 한다던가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은 나에게 좋은 소식을 들려줄 수 있는 그런 달이긴 합니다. 자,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양자리 분들 이번 달은 여행 가서 굉장히, 어, 힘든 그런 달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나는 무언가 할 수, 하고 싶은 그런 상황인데 뭐 날씨가 안 따라준다던가 교통 여건이 안 따라준다던가 아니면 휴가를 내야 하는데 회사에서 무슨 문제가 생겨서 휴가를 안 내준다던가 나와는 상관없는 여행을 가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의 주변 상황들이 나를 힘들게 발을 묶어놓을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행 가시는 분들 여행 가기 전 날씨 한번 꼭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직장 생활 하시면서 여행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회사에서 빠졌을 때 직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행을 가시는 데 있어서 누군가와 함께 가신다고 한다면 나 아닌 상대방에게 그런 문제가 있어갖고 여행 자체가 캔슬이 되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회사 생활에 있어서는 어, 내가 할 일이 굉장히 많고 내가 앞장서서 해야 되고 내가 뭐 직위가 높던 아니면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라도 어, 리더십을 갖고 후배들을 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보여지는 한 달입니다. 직급이 높으셔서 밑에 직원분들이 많으신 경우에는 그분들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의 지위를 상승시킬 수 있는 기회, 찬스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의 능력 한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 지인들, 친구와의 관계에 있어서는요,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그들과 함께 지나기를 바라는 모습이긴 한데 이 카드는 결과적으로 그들과의 관계가 오랫동안 지속되거나 좋은 관계로 끌고 나가기 힘든 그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십일월 달에 만나는 사람들과는 사실 오래가지 못하는 인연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굳이 내가 뭐 그 사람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 노력을 할 필요는 있겠지만 크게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그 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가 음, 카드를 조금 더 붙여본다고 한다면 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나를 뭔가 할 수 없게끔 만드는 그런 말들이 돌 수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구설이라던가 아니면은 뒷말이라던가 내가 앞으로 희망적으로 나갈 수 없는 상황을 만드는 그런 말들이 돌아다닐 수가 있는데 일일이 반응을 해주면 내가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무시하시는 것도 어차피 이들과 오래 갈 관계가 아니에요. 같이 이야기를 해서 결과를 낼 수 없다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들과 문제적 상황 속에서 트러블은 있을 수 있고 그 트러블이 해결되지 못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너무 에너지를 많이 쏟을 필요는 없다. 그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 노력은 하시되 선은 지켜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그 사람들의 말에, 어, 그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상처를 받지 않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 기본적인 어떤 마인드 자체가 되게 강하게 보여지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이겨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 맨 처음에 이 카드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카드들이 줄지어 나와서 제가 지금 카드를 몇 장 더 붙여볼 텐데요. 너무 많은 것들을 해보려고 하지 마시고 너무 많은 일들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하시려고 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힘든 일은, 이렇게 힘든 일은 좀 덜 겪거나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걸 한꺼번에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 그러면 정말 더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한 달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달 양자리 분들의 한 달 운세 살펴봤고요. 이 카드 리딩이 십일월 한 달 동안 내가 생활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셨다고 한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달에도 또 유익한 그런 카드 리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